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는 엠케이 브라더스의 미스터 엠케이입니다.
디제이 프리스트입니다.
우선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를 먼저 설명을 좀 드려야 되겠죠. 파티를 시작하기 전에 어, 코로나 팬데믹 안에서 사실은 뭐 저희가 뭐 같이 모임을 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 어, 같은 입장일 것 같아요.
예.
그죠? 저희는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지만 저희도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예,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도 없었고, 그래서 저희도 답답한 마음에 어, 어떻게 이걸 좀 응?
그렇죠. 예. 많이 힘들어요. 예. 예.
케어할 수 있을까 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저희와 같은 마음으로 저희 유튜브 방송을 보고 계시는 분들도 같은 마음 같은 감정으로 답답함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서 저희가 그거를 한번 통쾌하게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드디어 첫 번째, 아유 목소리가 뒤집어지네. 잠시라도 그 코로나 팬데믹 안에서 답답한 마음을 잊기 위해서 엠케이 브라더스의 예, 언택트 나이트 클럽을 개장하게 되었습니다.
엠케이 브라더. 예.
박수!
박수.
자, 네네, 박수 쳐, 치고 계시죠?
박수 쳐주세요. 예. 음.
자, 그런데 말이죠. 저는 이제 엠케이 브라더스의 미스터 엠케이고요. 옆에 계신 분은 제 친구이자 동료인 저희 패밀리 디제이 프리스트. 어떤 의미, 뭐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성직자. 예, 성직자.
성직자. 예. 그걸 성직자를 너무 성을 길게 붙이면 성직자가 되니까 짧게 성직자, Priest.
성직자. 아, 예, 성직자. 예, 성직자. 아, 예. 예. 성, 성직자. 예,
어, 성직자. 그 뜻이 뭐예요? 왜 성직자라는 이름으로 활동을 하는 거예요?
어, 음악, 아, 음악으로서 여러분들을 구원하고자, 여러분, 음악으로
아, 구원하고자 또는 치유.
구원하고자. 나도 구원하고, 예.
예.
구원, 나도 구원하고, 예.
어.
예. 여러분들도 구원하고. 제가 한번 또 무대 올라가면 또 뒤집어집니다. 예. 한번, 예.
근데 내가 알기로는 종교가 불교 아니에요?
바꿨어요.
아, 아 개종했어요?
예, 바꿨어요. 예. 바꿨어요. 그 내 마음이죠, 그거는.
어, 그, 그렇지. 뭐 종교의 자유는 뭐 누구나 있는 거예요.
예. 마음이에요. 아니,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래요?
예.
어,
지금, 지금은 성직자.
어, 그러면 뭐 이번 주에 성당 갔다가 다음 주에 절에 갈 수도 있겠네.
예. 예. 아, 그건, 아, 좀 이제 기간 좀 지나서, 예.
아, 그런가요?
이름 바꾼 지 이제 얼마 안 돼서, 예.
그래요, 그래요.
보여줘야죠.
자, 거두절미하고, 자, 그럼 한번 파티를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 뭐 치킨 시키실 분들은 치킨 시키시고, 족발 시키실 분들은 뭐 시키시고, 예. 요즘에 방에서 족발, 족발, 예, 족발, 예, 족발, 예, 족발, 예, 그렇죠, 예.
족발 발음 똑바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족발. 네네네. 돼지의 다리를 얘기하는 거죠.
배달이잖아, 다 문화가 배달, 예, 배달.
배달의 민족 주문.
자,
방에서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보죠, 여러분들.
자, 엠케이 브라더스의 언택트 나이트 클럽, Let's go!
Let's go. 출발합니다.